여러분들이 듣지 못한 이야기, 발로란트 괴담 세 가지. 첫 번째 이야기, 케이오의 군번줄이 두 개인 이유. 케이오는 레디언트를 무력화하기 위해 만들어진 전쟁 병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케이오의 목에는 전쟁 병기라는 도구에게는 있을 수 없는 군번줄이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케이오가 사실은 사람이었을 것이다 라는 추측이 생겼고, 이런 추측으로 하나의 괴담이 만들어졌습니다. 케이오는 전쟁에서 활약하던 영웅이었다. 그의 전투력은 한 개 대대와 맞먹었는데 대통령도 그와 따로 식사를 할 정도로 위상이 엄청났다. 그에겐 전쟁터에서 만난 라이언이라는 연인이 있었는데 어느 날 적국 첩자의 활약으로 기지가 폭격을 맞게 되었고 라이언은 즉사, 케이오는 혼수 상태에 빠졌다. 전쟁에서 뛰어난 활약을 한 케이오를 잃을 수 없다고 판단한 정부는 사이보그 시술을 하였고 케이오는 마침내 우리가 아는 전쟁 병기로 태어나게 되었다. 케이오는 사이보그가 되었음에도 라이언을 잊지 못하고 인식표를 꼭 차고 다녔는데 목에 걸린 두 개의 인식표 중 하나는 인간이었던 자신의 인식표이고 하나는 연인이었던 라이언의 인식표이다. 두 번째 이야기, 스카이 스킬의 비밀. 드루이드라는 컨셉은 여러 게임에서 사용되어 왔는데요. 야수들에게 도움을 받거나 자신이 동물이거나 하는 등의 여러 가지 컨셉이 있습니다. 스카이는 자신의 창조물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스카이는 마치 토템에 동물의 영혼을 불어넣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그 영혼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엔트로피 법칙에 의해 한번 사용한 영혼이라는 에너지는 재사용할 수 없는데요. 이런 추측으로 스카이에 대한 새로운 괴담이 탄생했습니다. 스카이는 사실 드루이드가 아닌 necromancer다. 영혼을 담을 인형을 미리 만들어 두고 동물의 영혼을 미리 채집하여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사용하는 것이다. 그리고 스카이의 궁극기인 추적자는 인간일 수도 있다. 세 번째 이야기, 오멘, 요루, 피닉스 괴담. 오멘, 요루, 피닉스의 스킬 때문에 만들어진 괴담이 있습니다. 오멘, 요루, 피닉스에게는 공통점이 있다. 바로 스킬 구성이 무언가 꺼림칙하다는 것이다. 오멘과 요루의 공간을 이동하는 스킬들은 현재 좌표에서 목표 좌표로 신체를 재구성하는 원리처럼 보인다. 만약 이것이 스타트렉 세계관에서 사용되는 transporter와 동일한 원리라면 사람이든 물체든 원자로 분해했다가 그 전송 정보를 재조합해서 임의의 장소에 출현시키는 것인데, 분해되어 전송된 사람은 분해 전과 같은 사람인가? 라는 의문을 가지게 한다. 피닉스의 궁극기도 시간이 지나거나 죽어서 돌아오면 사용했던 위치에 새로운 피닉스가 나오게 되는데, 이 피닉스는 체력 백과 장전된 총을 가지고 나타난다. 마치 새로운 사람과 새로운 물체로 태어나듯이.